그러니까 사건의 전말은 우리 손님 캐리어를 누군가가 자기 거로 착각을 하고 가져가신 거예요. 짐이 딱 하나 남았었는데 그게 딱 한국 분이셨던 거예요. 이거랑 심지어 그리고 커버가 똑같대요. 사실 원래는 그 캐리어를 그 공항 직원에게 맡기고 이제 연락을 취했어야 하는데 어, 그 사람이 가져간 게 너무 분명해 보여서 일단은 그 짐을 챙기긴 했거든요. 근데 다행히 진짜 그게 맞았어요. 그래서 저희가 비행기를 타고 올 때 두 개의 더 큰 여행사가 같이 왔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처음에 그 여행지에 전화를 했는데 그런 손님이 없다는 거예요. 이제 다시 자기 여행사에 전화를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거기에 딱 그 손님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그 여행사가 그 손님한테 전화를 해서야 내 캐리어가 바뀌었다는 걸 그제야 알으셨대요. 그래서 다행히 그분들이 불이 나게 지금 호텔로 오시는 중입니다. 인솔 일을 하면서 보면 이런 이슈들 참 많은데 그럴 때마다 느끼는 거는 침착해야 한다. 어떤 일이 발생해도 침착하면 안 될